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실버 IT 통통 동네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집밥이 좋다입니다. 우리나라가 외식 문화가 발전되면서부터 외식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늘고 있지요. 하지만 요즘 들어서 집밥이 좋다고 하면서 향수를 느끼는 사람들이 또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즘 집밥 요리를 연재하고 있는 김자인 수필가를 모시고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선생님, 전화 인사해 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수필가 김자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니, 근데 선생님, 요새 꿈꾸는 작은 새 테마 수필을 쓰셨다고 했는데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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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그 책을 제가 읽다 보니까 그 집밥이 좋다 하는 그 테마로다가 글을 실으신 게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어떻게 그런 글을 쓰게 되셨는지요? 또 그 글을 쓰면서 또 좋은 일도 생겼다고 하셨는데 그 이야기 좀 들려주시죠.
네, 네.
네.
아, 네, 네. 아, 제가 그 수필을 글을 그 문학 공부를 하기 전에 먼저 요리를 배웠어요.
네. 아, 그랬어요?
예, 아이들이 어렸을 때 그냥 이제 관심도 많고 그래서 가서 요리를 배우다 보니까 그 자격증을 따게 됐어요.
아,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요리에 관심이 많아서 그렇게 했는데 또 어느 날 문학 공부에 빠지게 돼서 글을 쓰게 됐잖아요.
네. 네네.
예, 그래서 글을 쓰면서 이제 아, 보니까 제가 아, 이 음식은 누구나 다 날마다 먹는 요리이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써보면 좋겠다 싶어서 썼는데 굉장히 반응이 뜨겁습니다.
네.
아, 생각 밖으로.
그랬습니까? 아, 그래서 어떻게 또 청탁도 받으셨다면서.
네.
네.
아, <laughs> 그 청탁은 이제 뭐 다른 거고요.
네.
이거하고는 아니고 이제 지금 팬사인회를 하자고 예, 예, 그 강의하시는 선생님이 제자들에게 읽히고 싶다.
아, 그랬어요? 네.
그래서 이제 30여 권을 보냈더니 이제 어느 날 팬사인회를 하자고 지금 약속해 놓은 상태입니다.
아, 네. 아, 아유, 네.
좋은 일은 그거고요. 음식글은 지금 그 연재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재미있어요.
네. 그래요.
네, 막 예, 그 미국에서 읽는 그 독자들도 많다고 들었어요.
독자들의 반응이 좋은가 봐요. 네.
또 판매 부스도 생각 밖으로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대요.
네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저 자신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축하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앞으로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그랬군요. 근데 천부적인 그 요리 솜씨를 갖고 계시나 봐요, 아마. 네?
네,
어떻게 요리를 이렇게 잘하시게 됐습니까?
네.
그 어려서 어머니가 참 음식을 잘 만드셨어요. 뭐 예전에는 사실 못 먹고 못 입던 시절이니까 그 어려서 먹던 음식이 커서는 굉장히 이렇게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막 생각도 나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어깨너머로 어머니한테 배운 게 뭐 누구나 가정주부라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 거죠, 뭐.
어머니가, 아, 네. 음, 음, 음. 그렇지. 그때 어머니가 이렇게 음식 솜씨가 좋으셔서 그 피를 아마 물려받으신 모양이네요.
예. 이렇게 동네 불려 다니시면서 남의 집 음식 큰일 잔치 때 이런 거 해주시고 그러시는 거 봤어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아.
예.
그런데 우리 이제, 그렇게 외식을 안 하시고 집에서 그러면 주로 음식을 잘 하시니까 식구들이 아주 엄청 좋아하시겠어요.
네. 예.
그 선생님 댁은 그러면 외식을 잘 안 하시나요?
아니요, 외식 가끔 잘 하죠. <laughs> 아주 안 하는 건 아니고 저도 밥하기 싫은 날 있거든요.
<laughs> 외식을. 음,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주부들은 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그 아이들이 뭐 약속을 해놓거나 이제 밥 먹자고 막 오기도 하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보면은 밖에 나가서 먹는 밥은 어쩐지 뻣뻣하고 집에서 하는 것만큼 맛이 덜해요.
예. 음. 어, 어, 음, 그래요.
그래서 이제
워낙 솜씨가 좋으셔서 그런가 봐. <laughs> 네.
아이들이 약속해 놓고 이제 해도 제가 아이들 몰래 시장 가다가 그냥 뚝딱 그냥 해놓고 하면 애들이, 예, 예, 애들이 깜짝 놀라고 엄마 힘들게 왜 이렇게 하느냐고 막 그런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 며느리들은 또 좋아하더라고요.
네. 외식 약속해놓고도, 응. 예. 그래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김자인 수필가가 만들어주시는 집밥은 무엇입니까? 아,
네. 아, 오늘은 제가 여름이고 해서 이제 냉면은 보통 이제 전문점에 가서 많이 먹지만 집에서도 이렇게 간단히 하실 수 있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냉면 좋지요. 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우리가 이거 냉면 만들면서 못다 나눈 이야기 짬짬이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러면 먼저 이 자료를 먼저 음식 재료가 뭐뭐 들어가는지 한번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네, 네. 네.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그 주 재료인 이제 냉면이 있어야 되겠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냉면은 요즘에 그 딱딱한 것도 나와 있지만 요즘에 이렇게 반숙으로 이렇게 익혀서 나오는 게 있어요.
예. 예. 아, 반숙으로?
그래서 이런 거를 제가 준비했고요.
네.
이제 무가 있어야 되겠고요.
예. 네.
예, 그리고 오이, 예, 그리고 이제 뭐 집에서는 뭐 배를 넣는다든가 뭐 다른 걸 더 첨가해도 되겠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저는 오늘 제가 집에서 하는 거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네네. 네. 예, 예, 예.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물론 국수도 맛있어야 되지만 또 국물도 맛있어야 되는데 그 육수를 어떻게 만들어야지 맛있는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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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육수는 이제 그 쇠고기를 이렇게 푹 삶아서 그 물하고 제가 이제 그 다시마, 멸치, 표고버섯을 같이 끓여요.
어. 예. 아, 네. 네. 네네.
끓여서 그물하고 같이 반반씩 섞으면 아주 굉장히 맛이 있어요.
음, 음.
차가웠게 하면 더 맛있고요.
그렇죠.
또 이제 겨울 같은 때는 동치미 맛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를 같이 섞어서
예, 예. 그거 끓인 다음에 또 가미하는 게 있는 것 같던데. 예.
아, 이제 그거 새콤달콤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새콤달콤하니까.
예, 설탕, 매실액, 식초, 예, 이렇게 만들어.
그래서, 아, 매실액이 들어가는군요.
예, 그러니까 그 육수를 끓일 때, 아, 대파, 통마늘 뭐 이런 거 같이 넣고 끓이면 훨씬 더 맛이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식초도 들어. 음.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우리 이 냉면은 언제부터 우리가 먹게 됐는지 아시는지. 네.
아, 예. 조선 후기라고 들었어요. 예, 예.
조선 후기로.
그때부터 뭐, 평양 지방에서는 뭐 평양냉면, 함흥 지방에서는 함흥냉면 그렇게 해서 많이 먹고 있는데, 그 요즘은 뭐 다른 냉면도 이렇게 응용해서 많이들 하시고 그래서 지역마다 또 이렇게 특별한 냉면을 많이 만들어 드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요. 근데 그 절에서 그 또 저기 뭐야.
네. 네.
예, 스님들이 잡수는 냉면 이름이 좀 특이한 것 같던데?
스님들이, 네. 네. 네, 복날 이제 복다림으로 이렇게 냉면을 해서 드셨대요.
예, 예. 예, 예. 네네.
스님들도 이제 그 냉면이 하도 맛있어서 이제 승소냉면이라고 네, 그렇게 이름 붙여서 그렇게 즐겨 드신다고 하네요.
예, 예. 승소냉면. 승소냉면은, 예. 아, 승소냉면이라는 거 뭐 웃음이 나올 정도로 맛있어서 승소냉면이라고 예, 벌어지는 것처럼 <laughs> 저 처음 들어봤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절로 입이 벌어지잖아요. 네, 네. 네.
아, 냉면 종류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그럼 뭘부터 좀 시작을 해볼까요?
아, 예. 지금 시작할까요?
뭐부터?
예.
예, 예.
아, 이제 뭐 무는 이제 뭐 그냥 그 원하시는 대로 썰으시면 되는데요. 보통 한 4, 5cm 길이로 해가지고 제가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네네. 4, 5cm? 그 위에 고명을 얹어 놓을 자료를 준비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고명으로 이제 올라갈 거예요.
아, 예, 예.
예.
아, 그렇게 납작납작하게 4, 5cm 가량 무를 썰어서, 예.
네. 조금만 그냥 해볼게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썰어서 다음에는 또 이제
예, 이렇게 해서
예, 썰은 걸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아, 썰은 걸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소금을 예, 예.
아, 간을 해요? 밑간을?
예, 예. 소금을 조금, 네, 소금에다가 조금 넣고 설탕, 예, 예.
아, 절이는군요. 절이고, 더 설탕도 넣고, 어,
그다음에 이제 식초예요.
식초도 넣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매실액이에요.
아, 매실이.
예.
그렇게 해서 절여 놓습니까?
예, 요렇게 해서 놓으면은 무가 달콤하면서 새콤하면서 맛있어요.
바로 그냥, 예. 예.
예, 그래서 요거 요렇게 절여 놓고, 예, 그다음에는 이제
네. 이거 고명 만들기죠. 그러니까 무 절여서 해놓고 오이는
네네. 네네. 오이는 한 요 정도로 좀 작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어슷썰기를 해도 되고요.
예.
저는 이제 집에서 한 요렇게 요 정도 크기. 그러니까 무랑 거의 비슷한 크기로 하면 이게 아마 무가 지금 조금, 네, 요렇게 하면, 네, 거의 비슷해요.
아, 그러니까 오이 생김새에 따라서도 틀리겠네. 아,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요렇게 하셔도 되고 어슷썰기를 하셔도 되는데요.
아, 예.
지금 제가 요 정도로 그냥 같은 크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 예, 한번. 예. 그럼 그것도 또 양념을 같이 하나요?
요것도 이제 똑같이 여기 그 양 지금 한 거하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
네.
이건 이제 소금에 참 먼저 <laughs> 소금에다가,
소금에다가 물을, 이게 이제 한번 절여내야지 씹히는 그 씹을 맛이 있을 것 같아.
네, 네. 여기다가 해야 되겠네. 네. 여기다가 소금에다 이렇게 절여서
예, 예.
지금 제가 순서를 바꿨는데요. 이렇게 소금에다 먼저 절여서 요거는 그냥 제가 하는 거는 그냥 이렇게 해서 바로 짜도 괜찮아요.
절여놓고.
이게 소금에, 예, 그러니까 수분을 약간 제거하면은, 네, 이렇게 해서,
맞아요. 예, 예. 그래도 괜찮지. 예. 너무 푹 싸면 또 짜지니까 짜더라고, 권이만 해서.
네, 네. 그냥 손으로 해도 되는데 이렇게 면보 있으면 면보에 하셔도 되세요.
예. 예.
이렇게만 해도 색깔도 예쁘고, 네, 이렇게.
오이하고 무하고, 소금에만 해놓고 약간 절여놓고,
요거는 소금에만 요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네네, 고춧가루를 넣으셔도 좋고 안 넣어도 괜찮아요.
예, 안 넣는 게 깨끗할 것 같아.
예, 안 넣, 예, 준비는 되어 있는데 그냥 요렇게 할게요.
예. 이거는 짜지 않고 그대로 바로 올려놔요?
예, 이거는 무는 물이 좀 있어야지 좋아요.
예, 예.
그래서 짜셔도 되지만 이렇게 그냥 그대로 저는 요렇게 해서, 네네.
예. 예. 그렇게 준비하고, 그 다음에,
예, 이렇게 하고 이제 계란은 이렇게 이제 미리 삶아 왔는데요.
예, 설마, 예, 예, 예.
예, 요거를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준비해 놓고요. 그다음에 이제 냉면을 삶을게요.
예. 예, 그래요.
예.
그러면 요 냉면은 어떻게 삶아요?
냉면은 끓는 물에다가 한 1분 정도면 돼요.
아, 이게 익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예.
쇠고기도 이제 같은 크기로 이제 하면, 네.
납작납작하게. 예.
한 세네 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따가 쓰면 되고요.
그럼 계란, 오이, 무, 고명한 거 다 준비됐나요?
네, 이제 고명 올라갈 건 지금 다 된 거예요. 예, 여기 이제 깨소금을 넣어도 되는데 깨소금 넣으면은 뭐 맛은 더 있을지 모르지만 이렇게 깔끔한 맛이 덜해요.
네. 그렇지.
그래서 예, 그래서 꼭 깨소금을 준비는 했지만 제가 안 넣었어요.
먹을 때 뿌리면은. 네, 예, 예, 예.
예, 예.
우리 면은 어떻게 삶죠?
네.
면.
네, 지금 준비된 물이 끓고 있는데요.
네네.
아, 이렇게.
그리고 얼마나 기다리면 그게 익을까요?
예, 이렇게 해서 끓는 물에 한 1분 정도?
반숙은, 어, 그 반숙한 면이라 그랬죠.
1분 정도 하시면 되세요.
반숙된 면.
네, 네. 네, 요즘에 이런 게 시중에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네, 네,
그래서 편리하게. 또 너무 오래 삶으면 이게 좀 약간 그 물렁물렁 하니까 냉면 맛이 안 나거든요.
예. 아, 그렇죠.
네, 그래서
그렇겠죠. 이거 이제 들고 가서. 네, 네네.
지금 헹궈 볼게요.
잘 삶아졌네요. 그 낭창낭창
네. 네, 이렇게 해서 찬물에
늘어지는 거 보니까. 예.
손으로 이렇게 해서
네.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찬물
그렇게 해서 건져가지고,
<laughs> 지금 그릇을 제가 여기 너무 큰데요.
예,
여기다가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예. 냉면 끓여서 뭐, 그 기준이 없나 보더라고요.
네, 네.
요새 보니까.
네.
예.
제가 여기 고명을 얹어 보겠습니다.
예.
고명을 얹고 육수를 부으면 끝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주 간단하죠.
그러게요. 보기는 간단한데 <laughs> 준비 시간이 조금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무가 조금 많은 것 같으니까 알겠습니다.
그 고명은 그거 다인가요?
네, 네.
예. 그리고 거기다가 예, 예.
이렇게 하고 집에서는 그 양파를 갈아서 넣어도 매콤하니 맛있어요.
네. 아, 그렇고.
달고, 예, 예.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육수를 부어주면.
그러니까 다 이렇게 한 다음에 양파를 갈아서 위에다 얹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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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면 이 육수를 다시 한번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이 육수가 맛있어야 되니까.
아, 육수. 아, 네네.
예, 예.
이제 집에서는 쇠고기를 삶아서 그 보통 저희가 국물 내는 그 국물인데요.
육수는? 네. 네. 네.
멸치, 다시마, 표고버섯 요 세 가지만 끓이셔서 해도 굉장히 맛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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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쇠고기 있으면 쇠고기하고 국물 낸 거를 이렇게 이제 차게 하면 이렇게 기름이 다 떠요.
네.
그러면 그 뜬 거를 걷어내고 면보에다가 걸러서 멸치 국물하고 이거랑 같이 섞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죠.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그때는 이제 새콤달콤하게 이미 간도 다 되어 있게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깔끔하고.
네. 그럼 이게, 그럼 여기에다 더 뭐 얹지 않아요?
네네, 아무것도 예, 깔끔하게 하니까 제가 깨소금을 안 썼고요.
깨소금이나 뭐 그런 것도 얹지 않고? 예, 예. 네.
아, 집에서 뭐 그냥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근데 저는 오늘 좀 깔끔하게 해보려고 이렇게 했어요.
아, 더위에.
예.
여기 이제 얼음도 띄워도 좋겠죠, 마지막에?
예, 얼음 띄워도 좋죠. 예.
아, 그러면 굉장히 시원한 냉면이 됐네요.
네네.
한번 시청자님들 보여주셨으면, 시청자들.
예, 여기에 이제 그 집에서 한 열무김치 같이 겉들여서 드시면은 더 좋죠.
예. 아, 그렇군요.
네.
진짜 먹음직스럽습니다.
네.
맛이 어떤지 이따 지금 볼 수가 없겠는데.
<laughs> 네. 네.
아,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예, 이렇게 여름에 시원한 냉면 아마 많이들 해잡숫겠지만은 특별히 또 우리가 집밥이 좋다 하는 프로그램을 갖고 했기 때문에 제일 쉬운 걸 먼저 골라봤어요. 그러면 우리 이거 삶을 때 꼭 주의할 점이 있다면은 한번 다시 짚어주시죠.
예, 예. 삶을 때는 물 먼저 이렇게 끓여서 그냥 특별히 뭐 어렵고 이런 거는 없어요.
네.
예, 바로 그냥 삶아서 아까 보셨듯이 바로 한 1분 정도, 1분도 채 안 되게 하셔도 꼬들꼬들하게 드시려면 이렇게 해서 물에 씻어서 이렇게 드시면 되시죠.
네. 네. 근데 이제 요 요리하고는 그 외로 선생님 댁에는 이 냉면하고 또 무슨 특별한 인연이 있으시다면서 그것 좀 잠깐 들려주시죠.
예. 네. 아, 네. 저희는 이제 아들만 둘이에요.
네. 네.
이 냉면들을 다 좋아하세요.
아, 그래요.
그래서 예전에 그 남편이 저랑 데이트할 때 오장동에를 가끔 갔었어요.
그럼.
그래서 그 집 냉면을 먹어보고는 다른 집 냉면을 안 먹고 그 집 냉면만 선호하게 됐어요.
네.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어머니도 이 맛이야 하시면서 드시고, 뭐 아들, 손자, 뭐 손녀, 예, 4대가 같이 지금 그 집에를 다니는데요.
4대가 그럼 거기, 네, 아, 그렇군요. 네.
저희가 가면 주인이 저희를 알아보시고 사리도 그냥 갖다 주시기도 하고, 예, 그렇게 해주셔서 저희가 뭐 너무 좋고, 또 외국에 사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요. 그 정도입니까? <laughs> 아, 네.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오면 꼭 그 집 냉면을 먹고 가야지 돼요.
네. 아, 그렇군.
그 캐나다 사는 친구 하나는 아, 지금 한 4월 달에 나왔었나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5번을 그 집에 가서 먹을 정도로 그렇게 좋아하고.
그걸 꼭, 아니, 선생님이 끓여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제 <laughs> 친구들 같이 만나고 뭐 시내에서 만나면 좋으니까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힘드시니까. 예, 그렇군요. 네. 그러면 우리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우리 지금 현대인들이 왜 집밥을 좋아한다고 생각하세요?
네.
어, 음, 그렇죠.
아, 예. 집밥은 정성이라고 생각해요. 아, 밖에서도 물론 이제 하시는 분들이 정성 들여서 음식을 만들지만 집밥은 그 만드는 사람의 그 도수가 <laughs> 따뜻한 온기가 들어가니까 더 따끈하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음,
거기에 뭐 된장찌개라든가 집에 항상 저희가 밑반찬을 해 먹잖아요.
네.
그 저희 선조들이 그 밑반찬 하는 거를 참 잘 이렇게 해 놓으셔서 거기에 따라서 매 철마다 그 밑반찬하고 뭐 된장찌개나 뭐 간단하게 뭐 밥 따끈한 밥 그렇게 먹으면은 정말 맛있고 좋죠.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그래요. 맞아요. 우리 왜 집밥을 좋아하는가 하면은 저부터도 그 어머니의 손맛, 또 어머니의 정성, 어머니의 사랑.
네. 네. 네.
우리가 주부죠. 이것이 한데 우리가 늘 어려서부터 먹던 거니까 향수를 느끼고 힘을 느끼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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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집밥을.
네.
그래서 맨날 외식만 하다가 가끔 아, 집밥이 그립다 하는 이 향수를 불러일으키게 되겠지요.
네. 네. 예, 저희가 밥심으로 살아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정말 밥 잘 먹으면 건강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밥이라도 글쎄, 오늘은 집밥이 좋다 하는 걸 제목을 가지고 했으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집에서 이제 주부들이 정성 들여서 자녀들이나 가족들 다 같이 맛있는 음식을 만들면은 그게 바로 사랑이고 행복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시간이 거진 다 됐네요. 여러분, 김자인 선생님 수필가의 냉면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도 정성과 사랑이 담긴 음식을 가족들과 함께 먹으면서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성북실버 IT 통통 동네 이야기 시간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최복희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